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SOLMIT입니다. SOLMIT airdrop이고요. 텔봇 방식입니다. 그 총 보상풀은 2억 개의 토큰이라고 하고 2억 개 토큰을 이번 airdrop에 배포하는 것 같고요. 참여 시 30개, 그 다음에 추천 시 15개, 그리고 보너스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아직 하루밖에 안 눌러봐서 매일 보너스로 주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보너스 버튼을 누르면 5개씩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배포는 출금 신청 후 확인한 다음에 24시간 이내에 준다고 하는데요. 아직은 뭐 출금해 본 적이 없어서 입금이 되는지 여부는 확인이 못했고, 이거 여기 이것저것 이제 텔봇에 이제 얘네들 홍보하는 글귀들을 좀 봤는데 뭔가 좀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문제는 이 airdrop이 보니까 출금 신청을 했더니 5명의 referral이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아, 이게 조금 걸리기는 하는데요. 자, 어찌됐든 한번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드랍 링크하고 contract 주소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contract 주소 네트워크는 polygon입니다. 자, 링크 일단 타고 갈게요. 자, 링크 타고 가면 <clears throat> 자, 요즘에 로딩이 이렇게 조금 기는데, 자, 처음 최초 화면이 이겁니다. 여기에서 스타트 눌러주시면 이와 같은 안내 문구가 뜨고요. 안내 문구가 뜨고 여기 보면 임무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텔레그램 채널과 그룹에 들어가라. 두 번째 파트너스 채널에 들어가라. 세 번째 트위터 팔로우하고 리트윗까지만 합니다. 리트윗하고 네 번째 파트너스 트위터에 마찬가지로 팔로우하고 리트윗까지 합니다. pinned post에 리트윗까지만 하는 겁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다섯 번째인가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 SOLMIT과 CWM 이라는 곳, 이 두 개의 링크에 인스타그램이네요. 인스타그램 가서 팔로우하고 마지막 포스트에 좋아요를 눌러라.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나서 산술연산 이렇게 물어봅니다. 산술연산 대답하면 이제 이렇게 세부적으로 물어봅니다. 위에서 미리 하신 다음에 밑에서 대답만 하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 지금 SOLMIT finance follow하고 이 트위터죠. 좋아요와 리트윗하고 리트윗 링크를 제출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링크 타고 가시고요. 팔로우 하시고 밑에 보면, 밑에 이 pinned post 눌러보면 제가 좋아요와 리트윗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옆에 공유 버튼 눌러서 링크 복사하신 다음에 이 리트윗 링크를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번에는 자, CWN 마켓 여기 <clears throat> 이 트위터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Follow하고 밑에 있는 pinned post에 좋아요, 리트윗, 그 다음에 공유 버튼 눌러서 링크 복사하고 그 리트윗 링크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출했고요. 그리고 나면 다음 임무는 SOLMIT finance follow하고 <clears throat> 좋아요, 마지막 post에 좋아요를 눌러라. 인스타그램이죠. 이거 타고 가신 다음에 링크 타고 가셔서 자, 우선 거기 following 눌러주시고요. 밑에 있는 post 중에 맨 좌측 상단에 있는 거 최근 거죠. 요거 눌러서 여기 좋아요 하트 보이시죠? 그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잠깐 스샷 그냥 하나 찍은 거고요. 자, 그리고 나면 밑에 있는 거 이거 마켓 CW 마켓 여기도 똑같습니다. 자, 좋아요 누르고 이거 post 눌러서 그러니까 follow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좋아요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인스타그램 아이디 제출하라고 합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제출하시고요. 그리고 나면 자, polygon 네트워크에 지갑 주소 제출하라고 합니다. 지갑 주소 제출하시면 완료가 되고요. 그러면 아이고, 이게 시작 버튼이 돼버렸네. 처음부터 다시 하라면 난리인데. 아우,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메뉴 밑에 보이시나요? 보너스 버튼이 있을 겁니다. 그 보너스 버튼을 제가 눌렀고요. 여기서부터 지나갈게요. 보너스 버튼 누르면 자, 5개의 토큰을 지급해 주고요. 이 보너스는 매일매일 되는 건지는 아직 확인 안 해봤습니다. 아마도 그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referral link 눌러서 자신의 referral link 확인했고, 자, 출금 신청을 눌렀는데, 자, 요 대목이 참, 자, 이렇게 뜹니다. 5명의 referral이 필요하다라고 나오고 your referral equal 0이라고 지금 현재 되어 있네요. 그래서 5명의 referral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텔레그램 지금 위에 보면 얘네들의 텔레그램 채널 들어가서 <clears throat> 자, 이게 contract 주소가 바뀌었다는 거고요. SOLMIT. 그 다음에 코인게코에 상장이 됐던 내용인가요? 뭐 그런 것 같고, 코인마켓캡인가요? 상장이 됐다는 건지, 이제 여기에 listing을 시도한다는 건지, 뭐 이 내용들은 안 봤지만 이런 글귀들이 있고, 솔밋에 대해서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안내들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있는 거 보면. 그리고 그룹에서도 들어가면 또 얘네들이 어쨌든 나빠 보이지는 않는데, 아쉬운 건 5명의 referral이 일단 필요하다고 한다는 거. 자, referral 5명, 그게 최소 출금 조건인 것 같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irdrop이었습니다. 해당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